어, 저번 시간에는 간암 걸린 사람의 그 사주를 바탕으로 하나 케이스를 올려드렸는데, 어, 지지에서, 지지에서, 어, 그 해묘미, 그 다음에 인오술, 그 다음에 사유축, 신자진, 예, 이, 이 흐름입니다. 예. 해묘미의 상위, 상위, 또 상위. 또 여기서 뭐예요? 신자진의 상위는 또 해묘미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목, 화, 금, 수. 예. 여기서 보면은 이 앞에는 다 생지죠. 생지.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왕지. 그 다음에 여기는 고지죠. 예. 그래서 어떤 기운을 열고, 열고, 예, 장생지니까. 그 다음에 가장 기운이 왕성하고, 그 다음에 어떤 기운을 닫고, 예. 그러니까 해, 이 해라는 것은, 해수라는 것은 목의 기운을, 해 중에 갑목이 목의 기운을 담고 있죠. 예, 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묘에서 가장 왕하고, 그리고 미에서 이제 목의 기운을 닫아야, 닫아야 뭐가 열려요? 화의 기운이 열리는 거죠. 인, 오, 술이 열리는 겁니다. 예. 여기서도 경맥순환은 어떻게 돼요? 경맥순환은 어, 요것이 심포, 심포에서 뭐를 열어요? 예, 위를 열죠. 위를 엽니다. 열어서 위하고 비는 같이 서로 표리관계가 되고, 비는 또 뭐를 열어요? 소장과 해서, 소장과 해서 이렇게 열죠. 열고 소장과 심장은 표리관계로 가고, 그죠? 그리고 심장에서 담하고 이래서 서로 기운을 또 열어주고 열어주고 하죠. 그 다음에 인에서 어떻게 해요? 담에서 간하고 표리관계가 되고, 어, 간은 또 뭐를 열어요? 대장을 엽니다. 대장과 서로 소통을 하죠. 그 다음에 대장과 폐가 서로 표리관계가 되고, 그 다음에 방광과 폐는 뭘 해요?
예, 기운이 또 열리죠. 다음 경맥을 열어주는 겁니다. 경맥을. 인신사해라는 것은 이거는 어, 목화토, 목화금수의 오행기운을 여는 것이고, 어, 진술충미 이것은 뭐냐면은 오행의 기운, 하나의 오행의 기운을 닫고 다음의 오행의 기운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이 차원을 또 고려를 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이거는 전체적으로 수니까 수하고 뭐예요? 화하고는 서로 또 상극관계를 이루고, 그 다음에 금하고 목도 상극관계를 이루죠. 예. 그러면서 또 어떻게 되냐, 화하고 금도 또 극을 이루고, 극을 이루고 있죠. 예. 그 다음에 금하고 목도 또 극을 이루고 있죠. 예. 요 또 상극관계도 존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주체가 뭐냐, 주체가 상극관계에서 그게 이제 또 이제 하나의 변수가 될 수가 있는데, 저번 시간에 했던 케이스는 어떤 거냐면은 이 네 가지의 목화금수의 네 기운 중에서, 네 가지 기운 중에서, 이 물론 이 속에는 토의 기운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진술충미로. 이 오행의 기운에서 없다. 만약에 태어날 때 예, 내가 그 기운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그랬을 때는 이미, 이미 극하게 어떤 한 기운은 허증에 빠져 있는 거죠. 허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없는 경우에는 보면은 뭐가 많으냐, 이게 암 같은 질환이 많아요. 예. 요게 대표적인 하나의 케이스라는 겁니다. 마지막에 제가 그 말씀 드렸죠. 어, 물론 이제 다른 경우도 그 간암 사주가 있다. 예. 그럼 무슨 얘기냐면 어떤 다른 부위에서 생겼는데 이게 간암으로 가서 결국은 죽기는 간암으로 죽는다든가, 아니면은 여기에 작게 생긴 게 여기에서 크게 돼서 이것이 이제 확산이 돼서 몸 전체 퍼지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 없는 경우가 보면은 이제 병인에서 병이 생기는, 극단적인 병이 생기는 그 계기가 마련이 된다는 것을 먼저 전제를 한 겁니다. 그 케이스를 든 거고, 그 다음에 어떤 거냐, 네 가지 기운은 다 있어요. 다 있을 때는 예, 당장 생명에 위협받는 경우는 잘 없더라. 예. 예를 들어서 뭐 지지에 어, 신이 있고, 그 다음에 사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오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미가 있다. 그럼 어떻게 돼요? 해묘미, 인오술, 사유축, 신자진 다 있죠. 예, 이런 경우에는 어, 어, 어떤 그 질병으로 고생을 하는 계기, 계기는 와요. 누구한테나 온다 그랬으니까 오는데, 이런 경우에는 병이 깊어져도 당장 어, 생명과 막 맞바꿔야 될 정도로 위태로운 상황까지는 잘 가지 않더라. 예. 그런데 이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 주로 병이 많이 오고 극단적으로 가느냐. 근데 병이 올 때가 그렇죠. 올 때가 언제냐면은 아까 없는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없는 오, 없는 기운이 오행의 기운이 있, 그 있을, 있을 경우에도 뭐냐면은 어떤 특정한 경맥에 뭐를 당할 때, 극을 당할 때입니다. 극당할 때. 예. 이 극이라는 건 두 가지 글자로 쓰는데, 자, 이것과 이것이죠. 예. 이것은 내가 극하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것은요, 내가 극당하는 거죠. 극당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충이라는 그, 그 의미도 서로 상극되는 것이 지지에서 맞닥뜨리는 거죠. 예, 그게 충이죠. 그죠? 그 충이라는 것이 충격을 주는 거기 때문에 뭔가 제어하는 개념도 있지만은 판을 흔들어 놓는 거예요. 예. 그 과정에서 아무래도 데미지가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충격요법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것이 긍정적으로 작용이 됐을 때는 그게 하나의 계기가 돼서 좋게 가기도 하지만은 이 몸이라는 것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러한 계기들이 언제 옵니까? 아주 특별한 경우 빼고는 대부분 중년 이후에, 중년에서부터 말년 사이에 많이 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미 몸이라는 것은 어, 오랜 세월 동안 써온 상태이기 때문에 예, 이 기라는 경락 에너지, 그 다음에 오행의 기운이 충격을 받을 때는 데미지를 무조건 받는다고 봐야 돼요.
예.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이 극, 내가 극, 극당할 때와 극할 때는 요런 경우에도 또 차이가 나타납니다. 내가 극당, 내가 극하고 있을 때는 전에 그랬죠. 월, 월주가 월이 내가 오는 운을 극하고 있을 때와 그 다음에 운을, 운이 월을 극할 때, 요거는, 요거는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요거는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극하고 있을 때 결국은 주체는 오는 기운은 이거지만은 뭐예요? 이건 내 몸이에요. 내 몸. 예. 물론 이제 우리가 명리적인 입장에서 팔자를 볼 때는 운을 극하는 거, 내가, 내가 운을 극하는 거, 일, 일이, 일, 일주, 일주가 극할 때는 세운을 극한다 그래서 오는 운을 내가 찾아 먹지를 못하는 거죠. 예, 그런 건 있지만 이, 이 몸, 몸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운이 나를 극할 때와 내가 운을 극할 때에 오히려 어, 사회적인 현상에서는 뭐예요? 예, 명리에서는 우, 오는 세운을, 특히나 세운을 극할 때는 정말 아무 일도 되지 않지만은, 근데 그, 그것도 똑같은 거예요. 만약에 세운이 내 나를 극할 때는요, 내가 쉽게 말하면은 어, 운의 적용을 받기 때문에 어떤 글자들은 덕을 보는 경우도 있죠. 육친상으로는. 그렇지만은 몸의 에너지는 손상을 입는 거예요. 예, 이거는 분명히 구별을 해야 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어쨌든 어, 내가, 내가 그, 내가 오는 운을 극하고 있을 때는 실제로 보면은 당장 무슨 일이 잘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몸은 힘드는데. 예. 근데 운이 나, 나의 어떤 그 월을 천극지충을 할 때, 예, 이때는 상당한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상당하게. 예, 그야말로 약해서 잠복돼 있던 것들이 탁 충에 의해서 튀어나와 버리는 거죠. 그것은 어, 천간충이나 지지충, 단순하게 충만을 보는 것보다는 예를 들어서 자수가 있는데 오화가 왔다. 그러면 이노술의 시스템이 신자진의 시스템을 갖다가 충격을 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럴 때는 뭐예요? 이게 나라면은 이게 내가 이런 극을 당한 거죠.
아니죠. 예, 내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러기 때문에 데미지는 적어요. 근데 만약에 오화의 자수라고 해서 자수가 와서 오화를 갖다가 이렇게 극했을 때는 예, 데미지가 상당히 큰 겁니다. 근데 이것을 그냥 수화로만 보지 말고, 수화는 맞는데 시스템으로 보시라는 거예요. 인오술의 시스템, 요거는 신자진의 시스템. 예, 그렇게 봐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 업, 만약에 어느 한 경, 어느 한 시스템이 없는 팔자로 태어났는데 거기다가 어, 그까지 당한다. 그럴 때는 데미지가 엄청나게 큰 겁니다. 예. 근데 이 네 가지의 에너지를 다 갖추고 있는데, 갖추고 있는데 또 그걸 당한다. 이럴 때는 어, 데미지는 이제 그러니까 질병은 드러나요. 드러나는데 좀 심각하게 질병이 드러나더라도 당장 생명의 위협을 받을 정도의 그런 문제는 예, 덜하더라. 덜하더라. 여기서 반드시 하나 더 알파 플러스 알파를 할 것은 뭐냐? 일간의 근입니다. 예, 일간의 근. 예. 그 일간이 예를 들어서 무토일간이라면은 지지에 술토가 있다든가 진토가 있다든가 그래서 근이 있는 경우에 요거는 인오술 궤도죠. 예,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자운이 와서, 자운이 오면 어떻게 됩니까? 충은 아니라도 이게 그건 되지요. 오행상으로 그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럴 때는 별 적이 없어요. 큰 문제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오월생이었어요. 이렇게 충되면요, 심각하게 그걸 이루지요. 예, 이 인오술 계통으로 어, 그 상당한 데미지를 입혀버립니다. 입혀버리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이 근이 이게 결국은 데미지를 입혀, 입히면 어디로 갑니까? 일간으로 본인한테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 근이 있는 사람들은 와도 뭘 해요? 버틸 힘이 강하지요. 예, 이 술이 꼭 여기에 없고 시에 있어도 되고요. 예, 이게 또 술 아니고 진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진이어, 진이나 미나, 그죠? 축이나 다 근이잖아요. 근, 토의 근. 예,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있다면은 그래도 상당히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다. 힘이 있다. 에너지가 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요, 치료 같은 거나 뭐를 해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합니다.
예. 그게 뭐 잘못된 치료든 뭐 잘된 치료든 분명히 나는 나을 거야, 그런 막 오기 뚝심을 가지고 해나갑니다. 근데 근이 약한 사람들은 바람 앞에 등불같이 흔들려요. 여기 뭐 좋다 그러면 글로 갔다가, 거기서 뭐 좋다 그러면 이쪽으로 갔다가, 그러다가 일찍 가버리는 거예요. 예. 그런 변수가 실제로 많이 일어나고 그런 변수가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반드시 알, 보셔야 될 게, 아, 일간에 근이 있는가 없는가. 예. 이걸 꼭 보셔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어, 타고날 때부터 어떤 특정한 에너지 시스템을 갖추고 있지 않은 경우와 갖추고 있는 경우의 비교. 근데 분명히 일어, 일어나는 것은 오는 운에 의해서 극당할 때 분명히 드러나더라. 근데 갖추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심각한 상태로 가더라. 근데 일간에 근마저 없다면은 그런 사람들은 진짜 바람 앞에 등불같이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예, 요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 염두에 두시고, 어, 그, 기본적으로 의학을 모르더라도, 의학을 모르더라도, 예를 들어 팔자를 감명하실 때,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뭐 병이 오는 시기라든가, 이게 오는 시기가 아니고 드러나는 시기예요. 온 거는 이미 잠재적으로 이미 인간은 태어나서 계속 세상을 살아오면서 보면은 계속 그 소모가 되고 있잖아요. 노화가 되고 있잖아요. 그 과정에 누구나가 잠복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중병으로 밖으로 드러나는 시기가 언제일까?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잘 버티고 그 다음에 이겨낼 수 있을까? 그러면은 그거, 그 운이 지나갈 때까지 견뎌내야 되잖아요. 또 견뎌내는 게 무조건 참고 견디는 게 아니고 뭐예요? 뭔가를 합리적으로 좋은 방법을 취하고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려면은 근이 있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신이 왕해야 됩니다. 신왕해야 됩니다. 인성으로든 비겁으로든 신왕해야 됩니다. 그런 거 따질 때 천간을 따지는 거예요. 그거는 지지로 따지지만은, 예. 그 신왕, 신, 신이 왕한 사람, 그 다음에 근이 있는 사람, 그러면 근왕하고 시, 근도 있고 신도 왕하면 어때요? 이런 사람은 어, 철저하게 그 구분을 잘 지어요. 내가 일할 시기와 내가 몸이 안 좋다 그러면 만사 제껴놓고 내 몸부터 딱 챙기고, 예, 그리고 또다시 또 밖에 나가고 이렇게 하는데, 오히려 신약하고 근없는 사람들이 어떠냐, 팔랑귀가 되고 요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예, 그러면서 뭐예요? 적극성은 더 많습니다. 왜? 살고 싶거든. 혹시라도 주위에서 나한테 막 내 한 방에 나를 살려줄 수, 나를 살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거야 라는 막, 왜? 약하니까. 예. 오히려 신약한 사람들이 더 폭력적인 거 아십니까? 예. 식신제사를 안 되고 살을 제하지 못하고 신약한데 살왕한 사람들 골 때립니다. 예. 오히려 근왕 신왕하면서 살왕하면요, 오히려 나 약자들을 더 잘 보살펴요. 예. 신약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다 참고를 해야 돼요. 다 참고를 하는데 너무 허황되게 오행 숫자 개수 몇 개 그 따지고 그렇게 했다가는 정말 새치 혓바닥으로 멀쩡한 사람 잡을 수도 있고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반드시 지지의 기운을, 지지의 기운을 시스템, 요, 요 하나의 체계로 파악을 해야 된다. 물론 이제 경락을 모르다 보니까 뭐, 뭐는 무슨 경락, 무슨 경락 이렇게 다 따지고 그 역할까지 따지기는 어렵겠죠.